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집집마다 떡국을 끓이는 방법은 다 다를 텐데요. 저는 소고기를 이용해서 진하고 구수하고 일품 요리가 될 수 있는 떡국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떡국의 가장 중요한 건 떡이죠. 우리가 보통 떡국을 끓일 때 되게 양을 잡기가 애매하거든요. 그래서 보통은 밥 공기를 기준으로 밋밋하게 하나가 1인분이래요. 그럼 저는 이렇게 수북하게 좀 큰 그릇에 잡아서 이게 2인분을 준비한 거예요. 소고기 육수 베이스가 이 고기 한 덩이만 들어가서는 맛을 내기 참 어려워요. 그래서 저는 이걸로 육수를 끓이고요. 거기에 시중에 파는 이런 사골 육수, 이거를 조금 첨가해서 이렇게 떡국 베이스를 만들어 볼게요. 양지머리 고기를 먼저 통으로 삶아 볼게요. 저는 소고기를 양지머리를 이렇게 한 덩이를 준비했어요. 보통 국거리로 잘라서 넣는 경우도 있는데요. 그렇게 되면요, 떡국의 그 고급스러운 맛이 좀 떨어질 것 같아서 저는 이거를 푹 끓여서 따로 양념해서 고명으로 올릴 거예요. 고기가 삶아지는 동안에 고명으로 쓸 야채를 한번 손질해 볼게요. 이건 청홍고추예요. 고추를 얇게 채 썰어서 살짝 볶아서 고명으로 올릴 거거든요. 요거 손질 한번 해볼게요. 반으로 갈라서 씨를 이렇게 칼로 상처가 많이 나지 않게 분리를 할게요. 고추를 고명으로 쓰려고 자를 때는요, 너무 짧지 않게 조금 약간 길쭉하게 그렇게 좀 어슷 썰어서 채 썰어 볼게요. 다음으로 아까 채 썰어 두었던 홍고추, 청고추를 한번 볶아줄 거예요. 저는 간단히 색깔 예쁜 고명을 위해서 고추만 이렇게 사용을 했는데, 이렇게 청고추 대신에 호박, 애호박을 얇게 채 썰어서 볶아서 넣어주셔도 참 좋아요. 양이 작으니까 제가 한 팬에 이렇게 볶았는데요. 어차피 고명으로 올릴 때는 이렇게 색깔별로 얌전히 올려야 되기 때문에 한 후라이팬에 볶으실 때도 이렇게 좀 분리해서 이렇게 볶으셔도 될 것 같아요.
다음으로 계란으로 지단을 한번 붙여볼게요. 계란은 이렇게 노른자와 흰자를 따로 분리를 했거든요. 흰자는 국물에 이렇게 녹여서 넣을 거고요. 지단으로 이 노른자만 붙일 거예요. 그러는 이유는 이 노른자만 붙이면요, 샛노랗게 고명의 색깔이 화사하고 예뻐요. 계란 지단을 예쁘게 붙이는 방법 첫 번째, 기포가 많이 생기지 않도록 기름을 최소로 쓸 거예요. 이렇게 키친타올로 닦아내듯이 기름을 골고루 살짝 이렇게 코팅해 줬어요. 그리고 두 번째, 불 조절을 잘 하셔야 돼요. 아주 약불로. 저도 불을 바로 줄일게요. 살짝 펴서 잘 발라볼게요. 그리고 지단을 뒤집을 때는요, 이 젓가락으로 돌돌돌돌돌돌 사이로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해서 살짝 뒤집을게요. 그리고 불은 꺼주시고요. 보세요. 노른자로만 했더니 색깔이 선명하게 예쁘게 잘 나왔지요. 이거는 충분히 식힌 다음에 그리고 나서 얇게 채를 썰어 줄 거예요. 이제 소고기를 30분 정도 삶았더니 육수도 어느 정도 우러나고요. 고기도 많이 익었어요. 나중에 결결이 찢어서 고명으로 올려야 되기 때문에 이 고기를 충분히 익히셔야 돼요. 그리고 여기 육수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사골 육수, 그걸 조금 더 첨가해서 맛을 더 업그레이드해서 맛있는 떡국을 끓여볼 거예요. 보세요. 고기를 이렇게 잘 이렇게 찢어놨지요. 이 상태로 그대로 올려도 괜찮지만 이걸 따로 불고기 양념해서 올리시면 풍미가 훨씬 더 좋아져요. 제가 양념을 한번 해볼게요. 불고기 양념하듯이 마늘 조금 넣어주시고요. 다음으로 간장을 넣어주시는데요. 국간장 아니에요. 이거는 그냥 진간장이에요. 고기 양념이니까 후추도 조금 넣어줄게요. 그리고 이거는 설탕인데요. 설탕은 살짝만. 그리고 마지막으로 통깨하고 참기름도 살짝 뿌려줄게요. 그냥 먹어도 참 맛있겠는데요. 이걸 고명으로 올리겠습니다. 떡국은 사실 이 고명 준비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려요. 저는 이렇게 색깔별로 고명을 준비를 했고요. 여기에 이제 김가루까지 이렇게 고명을 준비하고요. 이제 떡국을 한번 끓여 볼게요.
이 육수는 아까 양지머리 끓인 물이에요. 여기에만 끓이셔도 맛이 있는데요. 저는 오늘 이렇게 사골 육수를 따로 준비했어요. 그래서 반반씩 이렇게 넣어서 끓여 볼 거예요. 이렇게 육수를 넣고 2인분을 끓여 볼 거예요. 육수가 끓기 시작하면 떡만 잘 익혀주시면 돼요. 우리가 고명으로 올릴 거는 이미 다 익은 상태이기 때문에 잘 저어주셔야 돼요. 밑에 눌러붙을 수가 있거든요. 국물이 팔팔 끓으면 아까 제가 흰자를 넣겠다 그랬죠? 그리고 마늘도 넣어주고요. 간을 한번 맞춰볼게요. 국간장, 그리고 이거는 까나리 액젓인데요. 집에 참치 액젓 있으면 액젓 이렇게 조금 넣어주시면 또 감칠맛이 나요. 이제 떡만 익으면 다 끝나요. 제가 간을 한번 볼까요? 간이 딱 좋은데요. 떡이 아주 잘 익었어요. 그러면 더 이상 끓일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불을 껐고요. 이제 담고 고명을 한번 올려볼게요. 떡국이 맛있게 완성이 되었는데요. 제가 재료를 복잡하게 많이 안 썼는데요. 보세요. 고명이 너무 예쁘지요? 그 색깔마다 그 포인트로 그렇게만 잘 올리시면 이렇게 예쁜 비주얼의 떡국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맛을 한번 볼게요. 와, 정말 맛있는데요? 재료가 복잡하게 많이 들어간 것도 아닌데 생각보다 되게 맛있어요. 오늘 제가 끓인 떡국의 포인트는요. 양지머리 고기를 푹 삶아서 이제 고명으로 양념해서 올렸다는 거. 그렇게 되면 정갈하고 맛있는 떡국을 이렇게 만들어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가정에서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